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공보에서 들려드리는 11월 셋째 주 주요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임원회가 지난 10일 총회 창립 100주년 기념관에서 제110회기 제1-1차 임원회를 열고 이번 회기 가동할 12개의 특별위원회, 5개의 별도위원회, 3개의 자문위원회를 확정했습니다. 특별위원회는 교회연합사업, 생명목회 순례 10년, 에큐메니컬, 역사, 동반목회 지원, 무슬림 및 단군상 대책, 동성애 대책, 여성, 이주민 선교, 7개 신학대학교 미래발전, 다음 세대 비전, 울릉도 독도선교 100주년 기념관 위원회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규정상 최대 15개까지 설치할 수 있지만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12개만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별도위원회로는 순교 순직자 심사, 헌법 개정, 농어촌교회 발전, 총회 주제연구, 사학법 재개정 대책위원회가 정해졌으며 임원회 자문위원회는 화해조정, 대구애락원 대책, 언론대책위원회를 두어 주요 현안에 대한 자문기구로 삼기로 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총회 임원실 마련과 사무총장 사택 수리 등 시설 정비 예산을 예비비에서 전용해 집행하기로 결의했으며 전국 장로회 연합회장 길근섭 장로에게 총회장 명의의 공로패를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총회연금재단이 총회연금주일을 맞아 기부금 활성화를 위해 각 노회의 공문 발송을 협조해달라는 청원은 반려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총회연금재단이 2015년 투자한 이프리엠 2호 펀드의 자금 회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당시 연금재단은 이래CS에 600억 원을 투자했지만 이래CS가 법정 관리에 들어가면서 투자금 회수가 법적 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연금재단은 회생 절차 중에도 투자금 회수율을 높이기 위해 여러 방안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자회사 이래 AMS 매각 과정에서 헐값 논란과 이래CS의 경영권 분쟁까지 겹치며 난항을 겪었고 주식가치 하락까지 더해져 논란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현재 연금재단이 진행 중인 소송은 원금 회수를 위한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대금 청구입니다. 핵심 쟁점은 연금재단이 가처분으로 실행한 이래CS 주식에 대해 법원이 정한 가격으로 매수할 권리를 인정받을 수 있는지 여부였습니다. 그러나 지난 8월 법원은 1심에서 연금재단이 아닌 구사주 측의 주장을 인용해 주식의 적정 가치를 판단했습니다. 연금재단은 대리인의 안일한 대응이 패소로 이어졌다고 자체 평가했습니다. 이에 연금재단은 지난 10월 이사회에서 서울고등법원에 항소하여 2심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내 최초의 비영리 민영교도소인 소망교도소가 한국의 창조적이고 독창적인 교정 시스템의 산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윤리적 가치와 예술, 음악, 기회, 그리고 영성이 스며든 특별한 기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5일부터 7일까지 명성교회에서 열린 제1회 아가페 국제교정학술대회에서 뉴욕시립대학교 로버트 맥클리 교수는 소망교도소가 지난 15년간 수행해온 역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맥클리 교수는 K-팝에서 K교도소를 주제로 한 강의에서 미국의 교도소 운영 방식이 무능하고 영리기업은 재범을 유도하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한국의 교회단체가 운영하는 민영교도소는 수용자를 사랑한다는 개념을 중심 가치로 삼아 수용자의 존엄을 인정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다는 분석입니다. 맥클리 교수는 소망교도소가 인간 내면의 선함을 믿고 수용자를 존엄하게 대우하며 직원과 자원봉사자들이 진정으로 돌보고 배려함으로써 범죄 없는 미래와 친사회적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소망교도소 관계자와 교정선교 관계자, 교계 인사 등 500여 명이 참석한 이번 학술대회는 세상의 빛, 신앙 기반 회복적 교정을 주제로 발표와 기관 방문, 문화행사 등이 3일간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기독공보가 2025년 11월 5일자 신문으로 지령 3500호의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국내 현존하는 주간신문 가운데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기독공보가 창간 79년 만에 지령 3500호를 발행하는 역사적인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국내 주간신문 최초의 기록이자 최고 지령을 보유한 언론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한 겁니다. 이번 3500호 특집은 한국기독공보가 공적 언론으로서 걸어온 길을 조명하고 오늘의 한국교회 앞에 주어진 시대적 사명과 앞으로의 역할에 대한 각계의 기대가 담겼습니다. 총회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의 축하 메시지와 함께 그동안 사설에서 비중 있게 다뤄온 핵심 키워드, 그리고 발행면수 등이 인포그래픽으로 구성돼 독자들에게 제공됐습니다. 한국기독공보는 지령 3500호 기념 감사예배를 오는 26일 여천교회에서 드릴 예정입니다. 한국기독공보에서 들려드리는 11월 셋째 주 라디오 기독공보를 마칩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